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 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십이 장 칠 절에서 십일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히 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로라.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로라. 예수님은 마리아의 행동에 대해 새로운 해석을 하셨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의 몸에 향유를 부은 것이 예수님의 장례를 위한 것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이것은 마리아가 예수님이 죽으실 것을 미리 알았다는 것보다는 마리아가 한 행동이 결국 예수님의 장례를 위한 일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마리아는 알지 못하고 향유를 부었지만 그것이 예수님의 죽음을 위한 아름다운 일이 된 것입니다. 사람은 장래일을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어제와 오늘에 비추어 보아 내일을 예상할 뿐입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의 장례를 위해 향유를 부은 것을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은 앞으로 될 일을 정확히 아시기 때문에 이렇게 정확히 해석해 주실 수 있었습니다. 가룟 유다가 말한 것처럼 가난한 사람을 돕는 일은 사람들의 결정과 희생으로 할 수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언제든지 우리 주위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도우려고 마음을 먹기만 하면 가능한 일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언제든지 우리 곁에 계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온 세상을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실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섬기려고 해도 직접 섬길 수 없는 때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리아를 칭찬하셨습니다. 자기가 하는 행동이 어떤 의미가 될지 알지 못했지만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향유를 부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이 베다니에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보기 위해 그곳으로 왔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이기 때문에 미리 예루살렘에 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듣고 베다니로 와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이들은 호기심을 가지고 예수님께 왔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기에 죽은 사람을 살리는 능력이 있는지 알아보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베다니에 왔습니다.
그들이 예수님만 보러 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살리신 나사로도 함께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나사로를 보려고 왔습니다. 나사로는 병으로 죽었지만 무덤에 있은 지 나흘이 되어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무덤에서 나왔습니다. 이 일로 인해 그 당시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민간 신앙도 소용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사람의 생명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그 사건의 당사자인 나사로를 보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생각에 큰 도전을 주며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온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해도 사람들은 믿으려 하지 않았는데 죽은 사람을 살리신 표적을 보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에게서 오신 분이라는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확실한 증거가 없이는 하나님을 믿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죽은 사람을 살리신 것은 매우 확실한 증거이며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나사로를 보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은 것입니다. 이 믿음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완전한 믿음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들이 예수님을 인정한 것이기 때문에 나사로를 살리신 이 표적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매우 강력한 증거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이 절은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표적을 통해 그 사람을 믿으려고 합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이 아무리 표적을 보아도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믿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보이신 표적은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지만 그들은 하나님보다는 자기 자신이 더 중요하고 하나님의 나라보다 이 세상 나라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들의 권위와 지위를 포기하면서 예수님을 믿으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예수님과 함께 나사로를 죽이는 것입니다. 나사로 때문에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가서 믿기 때문에 나사로를 살려둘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사람들의 욕심과 악함은 끝이 없습니다. 자기 유익을 위해서는 하나님의 아들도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들의 유익에 반대되는 나사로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만큼 이 세상을 중요하게 여기고 이 세상에 있는 그들의 지위를 유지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나사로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을 위해 살리심을 받았습니다. 나사로는 그의 생명에 대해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생명을 주셨고 또한 병이 들어 생명을 가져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셔서 무덤문을 여시고 나사로를 부르셨습니다. 나사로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순종해서 배로 동인 채로 무덤에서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부르시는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이십니다. 지금도 우리들의 생명을 주관하시며 마지막 날에 심판하실 권한을 가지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은 아버지께서 아무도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심판을 다 아들에게 맡기셨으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모든 사람을 심판할 권한을 가지셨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것을 알지 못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으며 심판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죽으면 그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죽음 뒤에 무슨 일이 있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죽어서 육체를 떠나면 다시 돌아올 수 없습니다. 그렇게 죽음 이후를 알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 생각대로 살고 싶어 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보다 보이는 이 세상이 더 중요하게 생각되고 알지 못하는 죽은 후의 일보다 그들이 알고 있는 이 세상의 삶이 더 가치 있게 여겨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나사로도 죽이려는 마음을 가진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예수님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을 미루고 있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지 못하면 그분을 위해 살기보다 나를 위해 살고 싶어 합니다. 나에게 있는 가장 귀한 것을 주님께 드리는 것은 예수님을 위해 할 수 있는 최고의 일이지만 그것이 그렇게 가치 있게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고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의 가장 귀한 것을 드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